자, 이리 오세요. 둘레길. 자, 이리 오세요. 아이고, 찐빵이도 이제 교육시킵니다. 둘레길로 얘가 옵니다. 살살 이렇게 옵니다. 자, 둘레길, 둘레길. 자, 얼른 오세요. 얼른 오세요. 자, 호빵이 밥 있는 대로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옳지, 얼른 오세요. 옳지. 요리조리 우리 찐빵이도 옵니다. 옵니다. 옳지. 이렇게 오세요. 이렇게 호빵 가족 있는데, 예, 이렇게 오세요. 자, 여기가 네 자리입니다. 얼른 오세요. 자, 이리 오세요. 자, 자, 뛰세요. 자, 뛰세요. 자, 찐빵. 자, 뛰세요. 뛰세요. 옳지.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죠. 자, 요리 오세요. 자, 그리 오세요. 오세요. 옳지. 옳지. 자, 자, 밥그릇에 있는 것은 먹지 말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그럼 기다리세요. 자, 기다리세요. 자, 앉아서 옳지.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은 우리 이제 호빵 가족들이 오면 같이 먹어야 돼요. 예, 알겠습니다. 호빵, 옳지. 전체적으로 옵니다. 호빵이도 오세요. 옳지, 옳지. 자, 할머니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밥을 먹으려니까. 자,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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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요. 예?